상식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광경입니다. 체감온도 영하 삼십 도, 숨조차 쉬기 힘든 강원도의 혹한 속에서 상의를 벗어던지고 눈밭을 구르는 사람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보고 경악하며 묻습니다. 첨단 드론이 전장을 지배하는 이십일 세기에 왜 한국군은 아직도 이런 무모한 훈련을 고집하는가? 대한민국 특전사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기계는 얼어붙고 배터리는 방전되지만 조국을 수호하겠다는 군인의 심장은 죽는 그 순간까지 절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훈련이 아닙니다. 지난 오천 년 역사 동안 수많은 침략을 견뎌낸 우리 민족 특유의 생존 본능이자 어떤 악조건에서도 반드시 적을 제압하고 살아 돌아오겠다는 처절한 투혼입니다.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인 대한민국. 누군가는 저주받은 지형이라 했지만 특전사는 이를 기회로 바꿨습니다. 이 거친 산하가 그들을 세계 최고의 산악기동 괴물로 단련시켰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강 그린베레조차 한국군과 산을 오를 때면 혀를 내두릅니다. 평지에서는 천하무적인 그들도 다람쥐처럼 산을 타고 넘는 특전사의 기동력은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체격과 장비의 열쇠를 뒤집는 그 도끼, 일명 악과깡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한국인만의 디엔에이입니다. 이 모든 게 허풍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전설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육 년 온 국민을 공포에 떨게 했던 강릉무장공비 침투 사건입니다. 당시 침투했던 북한 공작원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산 하나를 단숨에 주파하고 일격필살의 살인기술을 익힌 북한 최정예 인간 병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괴물들을 사냥한 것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 특전사였습니다. 사십구 일간 이어진 지옥 같은 산악 추격전. 특전사 대원들은 놈들이 남긴 풀 한 포기의 흔적, 미세한 냄새까지 포착하며 끝까지 추적했습니다. 생포된 공작원은 훗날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남조선 특수부대는 귀신 같았다. 산속에서 그들을 따돌리는 건 불가능했다. 북한이 자랑하던 살인기계들조차 대한민국을 지키는 특전사의 압도적인 투혼 앞에서는 그저 쫓기는 사냥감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전사는 이제 전 세계 군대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오일머니로 최첨단 무기를 두른 중동의 강국 유에이이. 그들이 자신들의 최정예 부대를 가르쳐달라며 손을 내민 곳은 미국도 유럽도 아닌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불과 칠십 년 전까지 원조를 받던 가난한 나라가 이제는 당당히 군사기술을 수출하고 타국 군대를 가르치는 교관이 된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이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대한민국 특전사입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이 짧은 부대 구호 속에는 맨주먹으로 기적을 일궈낸 대한민국의 역사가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들은 명예를 탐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에도 그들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낙하산을 메고 차가운 바다로 뛰어듭니다. 누군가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 묻는다면 그들은 말없이 웃으며 행동으로 답할 것입니다. 내 가족, 내 조국이 누리는 이 평범한 평화가 바로 내가 흘린 피와 땀으로 지켜지고 있다는 자부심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첨단 무기가 가를지 모릅니다. 하지만 최후의 순간 방아쇠를 당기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세계가 경악한 압도적 전투력. 그보다 더 뜨거운 애국심으로 무장한 검은 베레의 전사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대한민국을 떠받치는 그들이야말로 우리가 가진 진짜 핵무기이자 최후의 보루입니다.